사람인데 부동산. 그럼 부동산 관련된 것만 중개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뭐 부동산 이외의 것을 중개하거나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럼 부동산이 뭔지부터 가야 돼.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건 뭐냐면 제 이 부동산 공법이란 과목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요 정도를 알아야 아 그래서 저 자식이 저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걸 이해할까 봐 제가 설명드리는 거야. 하나 물어보셔야지. 부동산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초등학교 2학년 애들한테 물어보면 얘들아 부동산이 뭐니? 그럼 걔네들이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얘들아 부동산이 뭐니? 그 요즘 애들한테 물어보면 초등학교 2학년 애들한테 물어봤어. 부동산이 뭐야? 그러잖아. 걔네 뭐라는 줄 알아? 움직이지 않는 재산이에요. 이래요. 움직이지 않는 재산이야. 왜? 걔네들은 한문을 배우거든요. 요즘 초등학생 애들 한문 되게 많이 합니다. 그 뭐지? 마법천자문이라는 만화가 있어요. 마법천자문이란 만화 보면 뭐 번개천 그러면 애들이 마글빵 이러면서 애들이 공부해요. 그 아세요? 모르는구나. 그럼 일단 부동산이 뭐냐 그러면 자, 동산이 무슨 뜻이냐면 움직일 동자 쓰죠. 움직이는 재산이잖아. 근데 여기다 아닐 불자를 써요. 근데 불자 리을 밑에 뒤에 디귿이 나오면 리을 탈락 현상이 있어서 불동산이라고 그래, 부동산이라고 그래? 부동산이라고. 불동산이라고 그러지 않죠. 그럼 움직이는 재산이잖아. 근데 움직이는 재산인데 아니다. 움직이지 않는 재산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2학년 애들도 움직이지 않는 재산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럼 요거의 반대말은 뭘까요? 동산이겠지. 뭐 어려운 거 아니죠. 움직이는 재산은 뭐야? 동산이야. 그럼 이제 동산하고 부동산을 구분을 못한 상태에서 이 공부를 하게 되면 내가 뭘 하러 왔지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부동산의 개념을 알고 난 다음에 그럼 이거를 국가가 너만 이거를 중개할 수 있게 자격증 줄 테니까 기본적인 소양 너 알면 이거 평균 몇 점만 넘으면 내가 너 1차 합격하게 해주겠다. 60점. 그리고 2차에서도 여기 부동산 공법이라는 과목 한 과목하고 공법, 공시법하고 세법 요 두 과목 있죠. 예. 아, 요거는 한 과목인 거예요, 원래. 예, 이거 한 과목. 그리고 공인중개사법에서 요 한 과목에서 과목당 40점 과락 없이 40점보다 낮으면 과목당 낙방이 된다고 그래서 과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40점 미만 없이 평균 몇 점만 나오면 6점 나오면 너희들한테는 1차, 2차 둘 다 합격했으니까 자격증 교부하겠다. 그럼 이제 교부 받았으면 내가 업무를 하기 위해서 뭐를 중개할 건데? 부동산 중개할 거 아니에요? 그럼 부동산이 뭔지를 알아야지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해볼까 이제. 제가 지금 그 3주 전에 그 목 수술을 해가지고 편도선하고 이설근 전진술이라고 해서 턱을 좀 잡아 뺐어요. 이게 제가 생긴 게 좀 약간 달라지지 않았어요? 살이 빠진 거야. 못 먹어가지고. 그 편도선 수술하니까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죽만 먹다 보니까 좀 빠져가지고 그 뭐야 지금 말할 때 침이 뒤로 넘어갈 때 자꾸 막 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할 때 좀 약간 막 인상을 쓰면 제가 기분 나빠서 그런 거 아닙니다. 기분 되게 좋아해요. 새로 만나서 <laughs> 좋은데 중간에 막 이렇게 넘어갈 때마다 막 저의 그 깨름직한 느낌 때문에 얼굴이 찌그러지는 거니까 그것 좀 양해 좀 구할게요. 정식으로 내가 양해 구하겠습니다. 좀만 참아주세요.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제가 부동산 해볼게요. 네.
부동산하고 동산의 이제 차이점부터 갑니다. 처음 공부하는 거니까 가볍게 뭐 쓸 것도 없어. 그럼 동산이 뭐야? 그러면 움직이는 재산이죠. 그럼 부동산은 움직이지 않는 재산이잖아. 이렇게 구분하면 법률적 해석이 안 되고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사례로 하셔야 돼. 그럼 동산은 일단 하나 물어봐야지. 요 안경 있죠? 요 안경이 누구 겁니까? 네 거야라고 하고 싶잖아 지금. 네 거라고 하고 싶은데 제 거거든요 이거. 근데 한번 물어볼까? 이거 커피 있죠? 제가 들고 왔죠? 이거 누구 거예요? 제 거죠? 제 건지를 어떻게 아셨어? 일단 제 거라고 여러분은 뭐 하고 있어요? 추정하고 있어요 지금. 이 안경 누구 거예요? 제 거라고. 이거 누구 거예요? 제 거죠. 제 거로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추정하고 있어. 그러면 이게 구분할 때 소유권의 명시 방법으로 공부를 해야 돼. 왜? 우리는 여기 사람의 소유권을 이 사람한테 소유권을 넘겨주는 중개 역할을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그게 어떻게 생겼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소유권이 이 사람한테 넘어가냐가 중요한 거거든. 그럼 잘 봐요. 그럼 동산이라는 거의 대표적인 것들이 자 봐요. 이거 안경 제 거죠. 여러분은 이 안경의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다고? 저한테 있다고 추정했잖아. 그럼 이거는 소유권을 명시하는 방법이 동산의 경우는 명시하는 거예요. 이걸 공시한다고 그래요. 공시한다는 게 알린다는 뜻이야. 그럼 이 동산의 소유권 명시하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거죠. 제가 갖고 있다는 말은 이 말은 내가 그거를 점유하고 있다는 뜻이야. 좀 어려운 말로. 그래서 얘는 소유권을 명시하는 공시 방법이 뭘로 돼 있냐면 점유로 돼 있어요. 근데 이 부동산의 대표적인 게 움직이지 않는 거니까 토지하고 뭐죠? 토지하고 이거.